안녕하세요, 아빠의공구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멀티탭이 고장이 났을 때 나에게 맞게 멀티탭을 만들어서 고쳐 쓰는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제가 준비한 건 바로 지금 요 하나짜리 멀티탭입니다. 주의할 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게 콘센트, 이동형 콘센트, 이게 멀티탭 같은 경우에 모든 전기 제품은 다 인쇄가 되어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느냐, 전기 용량에 알맞게 쓸 수 있도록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콘센트에는 뒤쪽 부분, 그 다음에 안쪽 부분, 그리고 콘센트도 안쪽 편에 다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음각 또는 양각으로요. 여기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AC 250V, 그 다음에 10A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250V 이하로 사용을 하세요. 250V는 우리 가정용은 220V니까 220V용으로 제작이 되었고, 그 다음에 뒤에 10A라고 되어 있는 것은 10A입니다. 10A 이하로 사용을 하세요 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 놓은 거거든요. 콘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AC 10A, 10A라고 하면 도대체 어느 정도야 라고 이렇게 우리가 개념이 잘 안 써요. 간단하게 예를 제가 하나 들어드린다면, 양문형 냉장고가 약 한 600리터 정도 기준입니다. 그게 한 지금 스티커가 붙어 있을 건데, 보시면 소비 전력이 60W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W 60W라고 되어 있고, 합니다. 계산은 소비 전력을 우리가 쓰는 상용 전압 220V 나누면 돼요. 어떻게 되느냐, 60W, 그러니까 60W 나누기 220V 하게 되면 약 한 제가 컨닝을 좀 볼게요. 밑에 적어놔서 0.27A가 나옵니다. 0.27A. 얘가 10A잖아요. 그죠? 0.27A면 냉장고 두 대는 돌릴 수 있을 정도의 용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콘센트에 맞게 전선이 또 같이 제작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보면 똑같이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정한 간격별로 인쇄가 되어 있는데, 보면 숫자로 3 곱하기 1.0 제곱미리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앞에 3은 이 한 전선 안쪽에 세 가닥이 들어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1.0 제곱미리, 이거 우리가 스퀘어라고 있거든요. 1.0 스퀘어에 세 가닥의 전선이 이 안에 들어있다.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과감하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잘랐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이 플러그 바로 요 목 부분이 자주 고장나요. 이 목 부분이 우리가 돼 있으면 그대로 뽑으면, 헤드를 잡고 뽑으면 괜찮은데 대부분 손목 스냅으로 탁 이렇게 당기죠. 손목 스냅으로 탁 당기면 이 손목 맛이 있는데, 그죠? 당기면 여기 목 부분이 잘 끊어지거든요. 끊어져서 또 안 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제가 이것도 역시 제가 과감하게 잘랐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양쪽에 콘센트와 플러그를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연결할 수 있는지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콘센트도 여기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마찬가지로 안쪽에 음각이 되어 있습니다. 음각이 250V 약 16A라고 되어 있어요. 1.5 스퀘어 그 정도 두께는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요것으로 설치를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두 개 풀게 되면 콘센트가 이렇게 열립니다. 양쪽으로 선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전선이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이 길이를 어떻게 정하느냐, 이 선을 이렇게 갖다 댔을 때 여기가 양쪽에 볼트잖아요. 그죠? 볼트에서 약 한 1cm 정도, 1cm 정도 더 넘어가게끔 잡으시고요. 잡은 상태에서 뒤쪽으로 1cm, 한 요 정도는 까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정도는 벗겨내는 거예요. 벗겨내서, 이 벗겨내는 것도 참 기술이긴 한데 살짝 눌러서 한 바퀴 뺑 돌리면 이렇게 딱 벗겨집니다. 남들은 참 쉽게 벗긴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벗겨낸 이 자리는 테이프로, 전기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셔야 돼요. 그 이유가 우리가 이게 까다 보면 이 전선 피복이 약간 조금 벗겨질 수가 있거든요. 손상이 되거나 이렇게 잡았을 때 감전사고를 좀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은 우리가 테이프로 이렇게 아까 1cm라고 했잖아요. 1cm 정도 전기 테이프를 당겨서 감으실 때는 좀 당겨서 감으세요. 그래서 딱 끊고 해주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자, 먼저 이렇게 놓고 전선을 이렇게 한번 돌려봅니다. 옆에 길이 있죠? 길이 와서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갈색선은 여기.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전기는 좌우 방향이 없습니다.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갈색이 반대로 가셔도 되고. 예. 해서 이 부분엔 요만큼 잘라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잘라내죠. 자, 얘는 무엇이냐? 노란색과 녹색이 줄무늬가 있죠. 이건 바로 접지거든요. 접지는 꼭 해주셔야 돼요. 접지는 바로 밑에 까만색, 이 중간에 있는 녀석이거든요. 예, 까만색 여기 끝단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잘라냅니다. 잘라내고 여기 보면 대부분 1cm, 1cm씩 전선을 벗겨내셔야 돼요. 먼저 요거는 90도 방향으로 찝으면 돼요. 한번 찝고 살짝 여기 한번 찝고 그 다음에 탁 하면 벗겨집니다. 참 희한하죠? 쉽게 벗겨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한번 찍고 또 90도로 한번 찍고 벗겨내고, 그 다음에 한번 찍고 90도로 돌려서 밀어내고. 참 쉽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꺾어줍니다. 여기 잘 보시면 안쪽에 너트가 있습니다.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안쪽에 너트가 있어요. 접지도 마찬가지로 너트가 있어요. 너트가. 이거를 반대 방향으로 풀게 되면 너트가 벌어집니다. 너무 많이 풀게 되면 너트가 떨어지거든요. 그럴 땐 다시 똑바로 해서 감으면 다시 잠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먼저 접지가 짧으니까 접지부터 먼저 잡아 놓습니다. 접지 오른쪽 방향. 볼트를 오른쪽으로 쪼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른쪽으로 해서 접지를 먼저 이렇게 체결해 줍니다. 자, 그러면 접지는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양쪽에 연결해 줄 차례인데, 이게 간혹 가다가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위쪽에다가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막 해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볼트로 눌러지기 때문에 잘 빠져요. 우리가 이게 쪼을 때 잘 빠지기도 하거든요. 예, 위쪽에 하시는 게 아니라 위쪽에, 요 너트 위쪽에 항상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뭐 안쪽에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솔직히. 예, 오른쪽에서 똑같이 꽉 잠가 주시고요. 꼭 잠그고, 그 다음에 선을 양쪽으로 정리한 다음에 이 콘센트 뚜껑도 여기 보시면 한쪽은 여기가 나와 있죠. 한쪽은 어떻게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죠? 선 있는 곳은 없는 곳으로, 선 없는 곳은 여기가 이렇게 박혀야 되니까, 예, 이런 식으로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꾹 눌러 주시고요. 아까 볼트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다 됐습니다. 콘센트 다 됐고, 콘센트는 다 됐어요. 네, 튼튼하게 다 됐죠. 말끔하게 우리가 선 깠던 부분도 테이프로 이렇게 말려져 있고요. 플러그를 만들 차례죠. 플러그도 만드는 게 똑같아요. 일단 얘를 볼트 빼면 뚜껑이 이렇게 열립니다. 열리면 도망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밴드 같은 거예요. 밴드 빼두고요. 자, 이것도 빠집니다. 이것도 빠져요. 자, 이걸 꼽아 놓은 상태에서 얘도 마찬가지 요 끝까지 갖다 대는 겁니다. 끝까지 요 플러그 끝면에 맞게끔 갖다 대고 끝선에 딱 맞게 하세요. 끝선에 딱 맞게 한번 살짝 누른 다음 한 바퀴 뺑 돌려서 좌우로 한번 비틀어 주면 뻑 빠집니다. 그죠? 참 쉽죠? 자, 그런 다음 우리 아까 여기 눌러줘야 된다고 이렇게 밴드라고 했잖아요. 그죠? 밴드가 여기 눌러줘야 되니까 그래야 뒤로서 우리가 선을 당겨도 빠지지가 않거든요. 밴드를 맞춘 상태에서 얘를 선을 길이 맞춰보세요. 길이 맞추면 요 볼트 있는 데까지 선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약간 남습니다. 약간 남으니까 조금 잘라줘야 되겠네요. 조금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약 한 1cm 정도를 잘라주셔야 돼요. 찝고 90도로 찝고 벗겨내고 찝고 90도로 찝고 벗겨내고. 네. 그 다음에 한쪽 방향으로 비틀어 주세요. 그러면 선이 딱 정리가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셔야 돼요. 바른 다음에 살짝 당겨서 늘어지게 한 다음 돌리고, 당겨서 늘어지게 한 다음에 돌리고, 당겨서 늘어지게 돌리고, 이렇게 하면 우리가 아까 전선 제가 깠던 부분에 혹시라도 상처가 생겼을 때 테이프로 마감이 됩니다. 이게 접지예요. 이게 접지. 접지를 풀게 되면 이게 구멍이 안에도 너트가 있거든요. 너트가 풀려요. 마찬가지로 안에 잡아놓고 그 다음 볼트로 잠굽니다. 잠그고 그 다음 마찬가지 양쪽에도 볼트가 있잖아요. 양쪽 볼트를 또 풀어줄게요. 살짝 풀면 됩니다. 보시면 볼트가 얼마나 뒤로 빠졌는지 보이거든요. 그 다음 전선을 이렇게 끝까지 잡아놓고 체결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만 체결을 하게 되면 지금 이 볼트가 바로 전선을 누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체결하는 게 볼트를 조이는 과정 중에서 이게 아주 가는 연선이거든요. 이 연선이 조금 이게 끊어져요. 끊어져서 이럴 때는 뭐 그냥 해도 무방하긴 무방해요. 무방한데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인두기 관리소에 가면 있습니다. 빌리세요. 이게 납땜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납땜을 좀 납을 코팅을 좀 먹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 되면 전선이 이 연선이 꼭 하나의 전선처럼 되기 때문에 강도가 좀 높아집니다. 이렇게까지 납땜을 한다 그러면 최고로 베스트죠. 이렇게 되면 이 전선을 잡아놓고 전선이 끊어지거나 파손되는 것을 좀 많이 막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꽤 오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아주 꿀팁이니까요. 역순입니다. 역순으로 꽂고요. 요게 아래 위로 붙이는 거니까 피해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아까 밴드 살짝 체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 반대쪽도 체결해 줍니다. 전선 튜브가 눌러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살짝 안으로 잡아야 했거든요. 그런 다음에 안쪽으로 선을 이렇게 눌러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예. 눌러서 마지막으로 끝까지 쪼으면 당겨도 안 빠지죠. 그러면 얘가 당겨져서 빠지거나 할 일은 잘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커버를 씌우고 이렇게 위에 볼트를 체결을 해주면 이렇게 콘센트가 완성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 과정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도 가정집에서 혹시 고장이 나거나 했을 때 이 정도쯤은 내 집의 물건은 내가 고쳐 쓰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